자, 문제 무수합니다. 사 차 함수 이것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다. 함수 지엑스를 이것으로 정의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랬습니다. 이거 나오면 자동이죠. 지프라임엑스는 미분하면 에프엑스다. 그죠? 에프엑스 그래프가 지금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니까 지프라임엑스 그래프가 똑같이 얘하고 되므로 지엑스는, 지엑스는 증가하다가 순간 영 됐다가 다시 증가했다가 이에서 감소로 바뀌고 오에서 다시 극소 찍고 올라간다. 이런 식으로 되죠. 그죠? 영에서 이에서 오에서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죠? 자, 이걸 가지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x는 이보다 클 때, 이보다 클 때, 이 지점에서 지엑스의 최소값은 지오다. 맞죠? 오를 대입하면 y값이 극소가 되면서 최소가 됩니다. 지엑스는 극점 세 개를 갖는다? 아니죠. 두 개를 갖죠. 여기서는 극점이 생기지 않습니다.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지엑스는 영보다 크냐? 여기 지영을 대입할 때 영이죠. 영 대입하면 영부터 영까지는 적분하니까 영인데, 그럼 지영이 영이었으니까 영보다 작을 때는 음수값이죠. 그죠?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올라가고 있었으니까 음수값이죠. 양수 잘못됐습니다. 그죠? 정답은 기역만 되네요. 일 번입니다.